네, 안동구 씨 드라마 이제 우리는 에서 채용의 열혈 매니저 구은호 역으로 대중들의 눈도장을 찍었던 안동구 씨는 드라마 이번 생도 잘 부탁해 를 통해 첫 주연 연기를 맡으며 배우로서 성장 가능성을 또 이번에 보여주셨습니다. 네, 안동구 씨 정면을 바라보면서 반가운 필리핀 팬 여러분들 위해 손 하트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면을 바라보면서, 아, 네, 너무 좋아요. 손 하트. 네, 왼쪽을 한번 바라보면서 Para sa mga fans mo na Pilipino, finger heart, 손하트 한 번 더. 아, 네, 아, 너무 좋아요. 네, 오른쪽 한번 바라보시면서 네, 감사합니다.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현장에 계신 필리핀 팬 여러분들께 손인사 한 번씩 해주시면서 퇴장하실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